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어, 제가 이제 올해 목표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찍 좀 어, 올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메모장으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우선 최근에 놓쳐서는 안 될 자동차 섹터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임, 그 에이테크 솔루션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한 종목이 하나가 또 있었죠. 자동차 섹터 내에서. 일단은 음, 그래도 좀 순서대로 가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자, 에이테크 솔루션 일단은 오늘 밑에는 뭐 분봉, 예, 오늘의 좀 흐름을 좀 같이 좀 보시면 되겠고, 에이테크 솔루션이란 종목은 제가 인포뱅크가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을 때 요 자리에서 레드불 시그널이 좀 포착이 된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생명선을 돌파를 했죠. 생명선. 어, 요 앞전에 또 저항을 받았던 구간들이 뭐 여러 이제, 어, 구간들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그 레드불 시그널 포착된 이후에 생명선을 벗어나지 않고 네, 올라가더니 어, 정-, 정말 폭발적인 오늘 시세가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요 종목은, 어, 제가 이제 삼성전자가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게 최근에 정말 좋고요. 일단 인포뱅크라는 종목이 사실은 주도를 먼저 했었죠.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되고 상한가 이후에 이 종목은 오일선, 네, 지금 계속, 지금도 계속 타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앞쪽에 이제 에이테크 솔루션보다도 훨씬, 어, 먼저 이제 급등을 하고 나서 투자 경고 지정이 됐어요. 그 이후에는 조금 어느 정도 좀 쉬어가고 있는데, 대략, 어, 최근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어, 이 정도 구간을 벗어나기 전까지는 계속 좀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에이테크 솔루션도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고, 내일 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시가가 또 어떻게 형성이 될지에 따라서 뭐 공략을 뭐 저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내일도 뭐 급등해서 마감하면 이것도 투자 경고 지정이 될 겁니다. 아무튼, 어, 에이테크 솔루션, 인포뱅크 하면, 어, 그 다음에 또 대성 엘텍 이런 종목들이 있었고요. 대성 엘텍도 제가, 어, 아무튼 요 정도 구간이었나요? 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종가 관리를 지금 이 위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볼 수 있고요. 오늘 좀, 그러니까 모트렉스라는 종목도 최근에 영상으로 다시 한번, 어, 요 자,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오일선 이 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요 라인 정도를 좀 보시면 좋겠어요. 요 라인 벗어나면 다시 돌파할 때, 네, 또는 요 위에서 거래가 된다면 계속 좀 트레이딩, 어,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이제 아남전자라는 종목도 이 인포테인먼트, 어, 관련해서 하만 제가 좀 짚어드렸던 종목이고, 저도 이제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이게 오늘 음봉, 어제 음봉에서 오늘, 어, 양봉으로 장 막판에 이렇게 좀 매수세가 들어왔거든요. 음, 일단 요 기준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한가, 종가, 그리고 어제의 저가, 오늘의 시가, 어, 이 위, 이, 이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어, 네, 이렇게 좀 밟고 올라가는지 바로 가는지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남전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오늘 제가 요 씨아이에스 너무 좋았죠.
어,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 제가 최근에 좀, 어, 매매를 하고 있다, 뭐 대응을 하고 있다, 뭐 그렇게도 말씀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일단 요 엄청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고 나서 뭐 오일선을 지키고 또 카운터택 관점에서 뭐 급소 맥점 여러 가지 제 기준들을 좀 충족을 했던 종목입니다. 역사상 신고가를 뭐 돌파를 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도 뭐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만원선을 좀 돌파를 하고 나서, 어, 바로 좀 치고 나가지 못해서 조금 아쉬웠었던 종목이기도 하죠. 하지만, 어, 제가, 어, 어제도 분명히 좀 짚어드렸습니다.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좀 만들고 빠르게 좀 만원선을 돌파를, 좀 만원이라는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 이 만원대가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오전 핫타임이든 아니면 풀타임이든 아니면 오후 핫타임이든 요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두시고 계속 좀 보셨더라면 뭐 충분히 뭐 오전이든 오후든 공략을 해서 어, 공, 아무튼 수익 확정 또는 뭐 계속 보유를 하고 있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 시간에서도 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자, 씨아이에스 뭐 계속해서 뭐 추세 즐기면 되겠죠. 오일선. 자, 그 다음에 후성이라는 종목도 최근에 요거는 이제 힘이 느껴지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뭐 그 탄소 뉴딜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차전지 어, 관련해서 같이 볼 수 있는 종목이었는데, 이게 오늘 뭐 장 초반에만 또 시세를 주고 밀려났지만 어쨌든 장 초반에 네, 전일 종가 대비해서는 십 퍼센트 넘는, 어, 지금 이렇게 어, 시세가 나와줬습니다. 앞으로도 요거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오일선 중심으로 요 지금 요 캔들이 중요합니다. 요 음봉 기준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덮는 캔들이 좀 나오면 경계를 하시고 그 전까지는 네, 계속해서 네, 좀 트레이딩 할 수 있어 보이고요. 어, 사실 이제 뭐 일단 쭉 볼게요. 중요한 게 너무 많아서 잘 나가고 있는 종목들이. 자, 하나기술이란 종목은 제가 요 캔들에서 짚어드렸습니다. 그죠? 신규 상장주 공략법 급소 상한가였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요런 자리에서도 자, 카운터택 관점에서 하루 정도 또 쉬었다 가주면, 어, 급등하기 좋은 날, 네, 뭐 급소였고요. 카운터택 급등하기 좋은 날이었고요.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뭐 투자 경고 지정이 되고, 어, 지금 좀 쉬어가고 있지만 오일선 종가상, 어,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정도 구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벗어나기 전까지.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최근에 제가 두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 에이프로와 엠플러스가 레드불 시그널에 좀 포착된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된 종목, 어, 이렇게 좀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어, 요때 짚어드렸죠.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 요게 오늘 폭발을 했어요. 어, 장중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이 나와줬고요. 앞쪽에 지금 저항을 받았던 구간들을 다 좀, 어, 한 단계 뭐 이렇게 돌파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것도 오일선 이제 올라올 텐데요. 오일선 중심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엠플러스도 이제 에이프로만큼 뭐 크게 올라가진 않았, 않았지만, 어, 최근에 이제 레드불 시그널 이후에 앞쪽에 좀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돌파를 해서 좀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상방으로.
자, 그 다음에 피엔티라는 종목도 오늘 좀 보였던 종목이고요. 신고가. 그 다음에 에스케이씨, 뭐, 그 밖, 이제는 뭐 기존에 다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뭐 앞에도 마찬가지지만 요때 짚어드렸던 세방전지는 어느덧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뭐 어제도 이렇게 좀, 어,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 뭐 동화기업도 잘 나가고 있고, 네, 동화기업도 잘 나가고 있고요. 자, 엘엔에프도 뭐 추세, 그 다음에 새로닉스, 네, 새로닉스 같은 경우도 이것도 내일 뭐 또 바라볼 수 있는 자리죠. 새로닉스. 에코프로비엠, 최근에 에코프로비엠은 제가 삼성과 연관해서 같이 말씀드렸는데, 먼저, 음, 볼까요? 삼성. 어, 네, 삼성. 에스디아이 하면은 제가 딱 떠올려야 되는 종목을, 대표적인 종목들을 한 두 가지를, 두 개를 말씀드렸죠. 그 중에 가장 강한 종목이 삼진 엘앤디였는데, 요 종목이 이제 제가 요런 자리에서 계속 좀 말씀드렸어요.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예, 계속 말씀드렸다가 최근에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였었는데, 삼진 엘앤디가 어, 뭐 자사주 뭐 처분, 어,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시간에도 빠졌다가, 음, 제가 근데 요 정도 라인을 뭐 말씀드렸을 거예요. 요게 앞쪽에 좀 저항을 받았던 구간들을, 네, 지금 한번 이렇게 찔러주고, 어, 워낙 지금 분위기가 좋아서 일단 중요한 라인이 뭐예요? 어, 계속해서 유튜브 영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는 생명선, 뭐 오일선, 어, 그리고 제가 아마 요 음봉이 떴을 때, 어, 이전 영상 보시면 다시 요 라인 오일선 벗어나지 않고 종가 관리되고 요 라인을 벗어나도 다시 올라타면, 네, 볼 수 있다. 요게 지금 오늘 장중에도 좀 시세가 나왔었고, 어, 그리고 마지막에도, 어, 시세가 나왔어요. 사실 요거는 제가 이제 복귀 차트를 오랜만에 또 보여드리는데, 요 자리, 네, 요 자리에서 제가 요때는 다른 종목, 어, 보질 못했어요. 어, 요때도 굉장히 빠르게, 이때도 굉장히 빠르게, 어, 공략을 했다가 본절을 했습니다. 네, 갈 자리에서 못 갔죠. 어, 정리. 정리하지 않았더라면, 네, 뭐 더 빠졌겠죠. 더 빠졌습니다. 그 이후에 역시 저는 다른 종목에 집중하고 있-, 하고 있었는데, 어, 요 종목만 계속 봤으면 뭐 이런 자리에서 더 일찍 공략을 할 수 있었겠지만, 어, 갑자기 시세가 나오는 거 보고 요 앞전에, 네, 어, 자리 부근에서 제가 공략을 했어요. 어, 한 차례 수익 실현하고 다시 이제 공략을 했는데, 시간 외에서 뭐 운이 좋게 또 상한가를, 어, 기록을 했습니다. 일단, 어, 확률 높은 자리잖아요. 어, 기본 특강 때 말씀드리는 급소이기도 하고 항상 확률 높은 자리에서 싸우시고, 음, 이게 결국에는 지금 터졌지만, 어, 요때 제가 정리를 한 게, 어, 정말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어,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공략한 거. 네, 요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뭐 영상을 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삼진 엘앤디라는 종목이 일단 신규 입장에서는 아쉽죠. 이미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시간 외에서 오늘 오성첨단 소재나 어제 뭐 시간에서 또 급등했던, 음, 종목들처럼 갭만 크게 높게 띄우고 내일 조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아무튼 삼진 엘앤디라는 종목 말씀드렸었고, 삼성 에스디 하면 딱 떠올려야 되는 종목. 그 다음이 이제 동국 알엔에스라는 종목이었는데, 이것도 지금 시간에서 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전에 삼진 엘앤디 막 말씀드릴 때는, 아, 동국 알엔에스는 생명선을 아직 완벽하게 탄 모습이 아니어서, 어, 생명선을 좀 타면 어느 정도 라인 올라오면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최근에 올라왔잖아요. 그죠? 이것도 시간에 올라 어, 시간에 조금 상승을 했고, 또 하나가 이제 상신 이디피라는 종목도 있는데, 이것도 최근에, 어, 생명선을 타면서 오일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 이렇게, 음, 종목들 보시고, 어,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제가 삼성, 뭐 합작 법인, 뭐 삼성 하면은 같이 봐야 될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말씀드렸고요. 신고가 흘러가고 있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네, 이것도 지금 에코프로비엠 따라서 뭐 최근에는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한 가지 요거는 이제 뭐 이미 체크를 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 분할을 해요. 환경사업. 최근에 이제 오늘도 이제 그린 뉴딜 말씀드리겠지만, 어, 그린 뉴딜 엄청난 지금, 어, 강한 뭐 테마, 핫한 테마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어, 좀 관심 있게, 어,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그린 뉴딜까지 체크를 한 거고, 최근에 제가 태광이란 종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내일은 어, 가줘야 될 자리거든요. 어, 이게 내일도 좀 가주지 못하고, 물론, 어, 지금 오일선을 조금 이렇게 이, 어, 딱 지키고 있는데, 요 구간을 딱 지키고 있는데, 밀리면, 어, 어떤 기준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종목 설명드리면서 이제 뭐 이런 기준선을 좀 그어드릴 때가 있잖아요. 어, 그 라인 위에서 좀 움직이면, 음, 뭐 오일선, 이십일선도 같이 보시고, 제가 그어드린 라인을 어, 벗어날 수도 있잖아요. 벗어났다가 다시 올라오면 이 라인은 네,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어, 벗어났다가 올라오면 역시 그때가 또 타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 태광이라는 종목도 스케줄 트레이딩 관점에서 어쨌든 뭐 계속 일단 내일 한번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태광과 비슷하게 제가 덕산테코피아라는 종목도 말씀드렸죠. 그 이, 어, 지금 이 두 종목은 최근에 제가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된 뭐 전고체, 전고체라든지 이차전지 관련된 회사를 인수를 한, 어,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덕산테코피아도 지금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거치고 나서 상방으로 좀 시세를 주고 있는 종목으로 최근에 말씀드렸고요. 어, 아이에이라는 종목도 이제 카운터택 뭐 이제 관심, 어, 관리 종목인데, 일단은 네, 요것도 네, 천 원 벗어나기 전까지 이렇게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 좀 돋보였던 또 섹터가 저는 수소차였어요. 수소차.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라는 종목도 저는 최근에 요거는 어제, 어제가 아니라 최근에 단독 그 뭐였죠? 음, 어, 그 백신 유통 관련해서 한국 초저온, 네. 네, 에스케이가 투자한 한국저온, 네, 이 코로나, 백신, 콜드체인, 유통 관련해서 이 단독 기사와 함께 에스케이라는 종목도 있었죠? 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바로 어, 어제 시세가 나왔고, 오늘 제가 이 종목을 좀 공략을 한 종목인데, 음, 에스케이. 에스케이가 장 전부터 뉴스가 쫘라락 있었습니다. 어, 장 전부터 타법인, 음, 자, 수소 관련해서 이 미국, 어, 어떤 회사를, 네, 플러그 파워에 뭐 일, 뭐 이렇게 투자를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뉴스가 장전부터 있었고, 제가 이제, 어, 이런 자리에서 공략을 해서 아무튼 내일까지도 뭐 아무튼 뭐 어떻게 흘러갈지, 최근에 뭐 에스케이 그룹주들이 워낙 좋아서 뭐 반도체 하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 어, 최근에는 삼성전자보다도 더 잘 나간다, 어, 라는 말씀도 드렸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에스케이 뭐 이노베이션, 이차전지 하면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뭐 계속해서 지금 뭐 지붕, 네, 뚫고 있고요. 어, 그래서 아무튼 에스케이, 뭐 콜드체인, 백신, 운송 플러스 수소 어, 관련해서 좀 돋보였다는 점, 오늘 뉴스가 나왔다는 점, 어, 체크를 하시고, 그러면서 또 오늘 마침 레드불 시그널이 좀 포착이 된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음. 자, 일단 동아화성도 오늘 공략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어, 이런 자리에서 뭐 바로 좀 시세가 나왔는데, 일단 요거는 일단 선을 긋고 좀 바라보시면 또 좋겠습니다. 일단은, 어, 과거에 좀 저항을 받았던 구간, 요 구간에서 바로 시세가 나올 수도 있고요. 일단 조정이 한 차례 나오더라도 어, 요런 자리, 어, 요 자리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아요. 요 자리를 좀 벗어나도 다시 지키면서 가주는지. 동아화성, 그 다음에 대우부품이란 종목도 오늘 요거는 레드불 시그널 포착이 된 종목이죠. 어, 대우부품 앞으로 한번 추적 관리 해보시고, 진성티씨라는 종목도 제가 최근에 짚어드렸잖아요. 요거, 어, 진성티씨도 수소, 어, 관련해서 좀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어, 요런 자리에서부터 요거 이제 추세 전환해서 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인지컨트롤스도 최근에, 어, 이건 이미 잘 나가고 있는 종목이죠. 어, 그런데 이것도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되고 나서 잘 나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인지컨트롤스 최근에 잘 나가는 수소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진다이아도 오늘 레드불 시그널 포착이 됐죠. 유니크라는 종목도 일단 앞쪽에 일단 여기까지도 뭐 이렇게 있는데, 어, 이렇게 좀, 어, 직전 뭐 고점 이런 라인들을 뭐 소화해 나가고 있어요. 지금 분위기가 수소차 시그널들이 조금 들어오고 있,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상아프론테크도 최근에 짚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상아프론테크. 요것도, 어, 뭐, 뭐 스윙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오일선, 이십일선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앞전에. 그죠?
지금 오늘 좀 좋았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요. 그 밖에도 뭐 비나텍이라는 종목도 있고, 네, 비나텍 이것도 지금 단계 단계별로 앞전의 고점들을 좀 뚫어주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제 현대로템 최근에 뭐 케이티엑스, 뭐 이음, 그 친환경 철도 뿐만 아니라 수소 관련해서 모멘텀이 막 있었잖아요. 음, 그래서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현대, 뭐 현대차 그룹주들 내에서는 현대위아가 가장, 예, 좋은 모습이고, 뭐 내일도 뭐 시세를 당장 또 줄 수도 있고 뭐 그런 자리인데, 일단은 네, 오일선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고, 현대모비스, 현대로템, 아무튼 수소차 해서 현대로템. 자, 그리고 코오롱인더라는 종목도 있죠. 요즘에 시장이 그냥 코스피가 주도를 하고 있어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주, 어, 강세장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오늘 뭐 에스케이 뭐 평소 같았으면 공략을 안 했을 거예요. 어, 평소 같았으면은 뭐 시가총액 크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가봤자 뭐 얼마나 가겠어, 어, 뭐 이런 생각으로 공략을 하지 않았을 텐데, 뭐 사실 뭐 과거에도 잘 나갔고, 최근에는 뭐 오늘 엘지도, 어, 엘지도 네, 어마어마했죠. 네, 그죠? 음, 그래가지고 자, 제가 어, 잠시만요. 어우, 정신이 없어가지고 음, 에이테크 솔루션부터 살펴봤었는지, 지금 엘지 요거부터 요거 지금 다 살펴봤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네. <laughs> 네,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일단은 잠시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코오롱 인더 같은 경우도 꾸준히 지금 요 자리부터, 어, 코로나 이후에 저점을 찍고, 어, 이런 추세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코오롱 인더, 코오롱 인더, 뭐 우선주 같이 뭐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온 시스템은 뭐 기존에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어, 요것도 지금 요 구간 박스권 구간입니다. 음, 모토닉이라는 종목도 최근에 레드불 시그널 포착이 됐고요. 요런 자리에서 짚어드렸던 종목이죠. 특히 요 자리, 요 자리 카운터텍 관점에서 과거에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이후에 오일선 벗어나고 생명선 벗어나고 쭉 추세가 빠졌다가 최근에 레드불 시그널과 함께 또 자동차 섹터 좋은, 예, 환경에서 올라가고 있네요. 자, 에스퓨얼셀이라는 종목도 있고, 뭐 두산퓨얼셀, 네, 이렇게 뭐 세종공업 뭐 많아요. 네, 오늘도 꾸준하게 올라갔네요. 그죠? 오늘 수소차 섹터도 좀 돋보였었습니다. 자, 현대 글로비스, 이거 제가 말씀드렸나요? 이렇게 정신이 없지? 자, 현대 글로비스도 오늘 앞전에 제가 에스케이 말씀드렸죠. 에스케이도 한국초조원, 백신 콜드체인. 현대 글로비스도 오늘 뉴스 보시면 코로나 백신 유통사업, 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선 긋고 바라볼 수도 있는 종목이에요. 오늘 급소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대 글로비스. 자, 요거 말씀드렸고, 티에이치엔이라는 종목도 최근에 뭐 현대그룹주들이 워낙 자동차 섹터가 좋아서 티에이치엔 최근에 세력성 관심 종목으로, 뭐 거래대금이 크진 않았지만 세력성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는데, 이때, 어, 그 이후에 지금 움직임이, 어, 굉장히 좋죠. 네. 자, 아무튼 최근에 정말 시장이 좋고요. 말씀드렸나? 자, 아무튼 현대 그룹주, 뭐 엘지, 엘지우가 오늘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어, 그 다음에 엘지 전, 엘지, 네, 우선주 엘지까지도, 네. 엘지전자보다도 최근에는 엘지 본주와 우선주가 더 좋은 모습인데요. 이 흘러가는 과정을 보시고 제 특강을 수강하신 분들, 기, 뭐 기본 특강 플러스 뭐 특별 강의까지 수강하신 분들은 네, 정말 정석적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 시가총액 큰, 예, 코스피 종목이. 네, 그래서 최근 시장 분위기가 이러니까, 예, 뭐 이런 종목에 집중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K 뭐 말씀드렸던 것 같고, 삼성 에스디아이, 뭐 엘지 화학도 뭐 잘 나가고 있고요. 예, 포스코 뭐 그룹주들, 포스코 케미칼 비롯해서 포스코도, 포스코도 역시 수소, 수소, 어, 최근에 수소, 그죠? 수소, 뭐 효성 그룹주들도 있는데 아무튼 너무 많습니다. 자, 일단은 엘지 안 본 것 같은데요. 어, 지금 몇, 십구 분 됐는데, 자, 엘지 하면은 원래 이제 신성 델타 테크죠. 신성 델타 테크인데 요거는, 어, 최근에 이제 급등을 이제 하고 투자의 공고 지정이 되고 나서, 음, 네. 아, 헷갈리네요. 제가 에이테크 솔루션부터 봤었나? 자, 어, 해볼게요. 일단 만약에 이제 제가 앞쪽에 엘지전자 이걸 봤으면 뭐 잘라서 뭐 올려, 올려드리면 되니까요. 음. 자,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최근에 가장 이 엘지 그룹주들이 어, 강세를 보이면서 가장, 에, 먼저 강하게 갔던 종목인데요. 투자 경고 지정이 되고 나서는 조금 소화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오일선 탄력적인 라인들을 좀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오일선을 지켜가면서 움직임을 주는지 보시면 되겠고요. 큰 모습으로는 요 정도까지, 예, 볼 수 있어요. 네, 조정이 나오더라도. 자, 그 다음에 자, 삼아 알미늄. 네, 삼아 알미늄 최근에 이제 어, 뭐 잘 나가고 있고요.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뭐 당장 또 치고 나갈 수도 있는 자리죠. 지금 오일선 탄력적인 종목. 나라 엠앤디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 엠앤디도 어, 네, 요거 지금 급소, 어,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네, 관심 있게 좀 볼 수 있는 종목. 아, 로보스타도 좀 빠져 있는데 로보스타도 지금 급소로 마감을 했어요. 자, 최근에 제가 요런 자리에서 어, 장중에도 좀 짚어드렸었죠. 어, 공략을 단일가에서도 하, 했었고, 이때 그냥, 어, 뭐 움직임이 좋지 않으니까 제 평단 벗어나기 전에 수익 확정을 했는데 그 이후에 다시 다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았고요. 내일도 네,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로보스타, 뭐 로보티즈 이런 종목들, 엘지 네, 관련해서 그죠? 주요 주주 엘지, 네, 로보스타도 주요 주주 엘지, 네, 엘지전자 최대 주주입니다.
어, 자, 나인테크도 역시 마찬가지고, 뭐 제가 봤을 때는 삼화알미늄과 최근에는 나라 엠앤디가 좀 끼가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삼기라는 종목도 단일가 이제 지정이 됐다가 내일 정상거래 이제 해제가 돼서 단일가에서 해제가 돼서 거래가 되는 종목인데, 어, 지금 시장 분위기로만 보면, 음, 뭐 충분히 한 오천 원 구간을 크게 훼손하지 않으면 또는 종가 관리가 되면 계속 좀 관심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기 뭐 당장 내일도 관심 있게 좀 볼 수 있겠고요. 현우 산업도 최근에 엘지 관련해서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뭐 단일가 지정 예고가 되고 나서도 네, 오일선 네, 중심으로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풍강도 역시 최근에 현대 뭐 자동차 부품 관련해서 부각을 크게 받고 있는 종목이고요. 일단 이것도 카운터택 관리를 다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중요한 라인대는 한 요 정도 라인인데, 그죠? 어, 과거에 저항, 저항, 저항을 받았던 구간 돌파를 해줬어요. 어, 그래서 요 구간을 좀 지키면서 그 위에서 뭐 탄력적이라면 오일선을 지키고, 어, 뭐 움직이는지 뭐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테슬라 하면은 제가 최근에 대표적으로 두 종목을 말씀드렸습니다. 게양전기 뭐 어제도 짚어드렸던 것 같고요. 오늘도 장중에 뭐 십 퍼센트 시세가 나왔고, 어, 자, 그리고 나서 화신, 어, 화신도 짚어드렸죠. 화신 전공이 어제 급소였는데 오늘 멋진 모습 보여줬네요. 자, 이 퍼센트 정도 또 시간에 마감을 했고, 어쨌든 요 라인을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이제 명신산업도 기존에 가장 이제 테슬라 관련해서 핫했던 종목인데, 제가 이때 뭐 짚어드리고, 뭐 저도 이제 공략에서 매매 복귀 막 보여드리면서 뭐 요때 다 정리했죠. 오일선 벗어나고 일단은 최근에도 제가 요거는 어느 정도 좀, 음, 횡보를 기간 조정을 조금 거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뭐 테슬라도 잘 나가고 있고요. 언제든지 이것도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이 정도로 자동차 섹터만 봤는데도 벌써 이십 분이나 <laughs> 됐네요. 음, 아무튼 오늘은 어, 일단 자율주행 쪽에서, 어, 이런 종목도 한번 보시고, 네, 어, 그리고 SK 수오, 수오가 오늘 시그널이 좀 보였다는 점, 네, 그래서 그리고 삼진 엘앤디 이슈, 현대글로비스, 뭐 아무튼 여기, 여기만 보더라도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좀 쉬었다가 다른 섹터, 네, 그린 뉴딜이라든지, 네, 다른 섹터, 정치 테마, 네, 살펴볼 게 참 많습니다. 아, 네, 뭐 시장이 좋아서 좋은데, 음. 아무튼 오늘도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 어, 네, 저는 또 다른, 네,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